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전라남도는 오늘 이천이십오 국제농업박람회 주무대에서 전남 농촌지도자 회원 한마음대회를 열었습니다. 이번 행사는 희망찬 농업, 활기찬 농촌, 슬기찬 농촌 지도자를 주제로 김문수 전남도의회 농수산위원장과 윤병태 나주시장 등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대회에서는 식전 공연과 우수회원 표창, 비전 퍼포먼스 등이 이어지며 농촌 지도자들의 화합과 결의를 다졌습니다. 특히 전통문화 어울림 한마당에서는 버나 돌리기와 제기차기 등 다양한 경연이 펼쳐졌습니다. 시상식에서는 지역사회 발전과 농촌진흥에 공헌한 회원과 공무원에게 도지사상과 농식품부 장관상 등 각종 상이 수여됐습니다. 김영록 전남지사는 농촌지도자 회원이야말로 전남의 자랑이자 대한민국의 희망이라며 에이아이 농업을 선도하는 미래 생명산업으로의 도약에 앞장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.